갈 곳 없는 항공 마일리지 사용처. 우리나라 양대 항공사 마일리지는 십 년이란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적립한 마일리지가 올해 일월 일일자로 소멸됐고, 내년에는 이천구 년 적립 마일리지가 순차적으로 소멸됩니다. 이런 제도로 소비자가 불이익을 받는다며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산업부 윤지혜 기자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기자, 오늘 이 항공사 마일리지 관련 국회 공청회가 열렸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어떤 문제점들이 좀 지적이 됐는지 짚어주시죠.
네, 먼저 적립한 마일리지를 쓸만한 사용처가 많지 않다는 게 가장 큰 문제로 꼽힙니다.
예.
항공 마일리지 사용 현황에 따르면 구십오 퍼센트가 비행기 좌석을 구입하는 데 쓰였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항공사가 아무리 마일리지 사용을 독려하더라도 지난 이천팔 년부터 지난해까지 마일리지 사용률이 오십 퍼센트도 되지 않았는데요.
예.
소비자가 적립 마일리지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사이 국내 항공사는 제휴 마일리지를 카드사에 판매를 하면서 삼 년여간 일조 이천억 원의 수익을 거뒀다. 이런 지적도 함께 나왔습니다. 소비자 주권시민회의는 현재 서울 남부지방법원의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을 상대로 앞서 소멸시킨 마일리지를 다시 소비자에게 지급해달라 이런 내용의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그렇군요. 나라마다 항공사마다 이 마일리지 운용 정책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어, 외항사들, 외국 항공사들은 어떻습니까?
네, 외항사들은 이 마일리지 유효기간이 국내 항공사들에 비해서 오히려 단기로 돼 있습니다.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보다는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넓다고 볼 수 있는데요. 왜 그런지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한번 마일리지를 사용하면 새롭게 그때부터 유효기간이 계산되는 제도도 도입하고 있고, 그 외 마일리지의 판매나 양도 등을 자유롭게 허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일부 항공사에서는 이 마일리지를 현금과 함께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거나 카드사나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포인트 형태로 차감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그게 지금 바로 이 말씀하신 게 이 복합 결제 방식이다, 뭐 이런 방안이란 얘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처음에 이 국내 항공사들은 이 복합결제 도입 방안에 대해서 어, 항공사들은 마일리지의 성격이 일종의 보너스 개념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복합결제 방식을 무조건 도입하게 되면 비용 부담이 과중해진다 이러면서 난색을 표했었는데요. 하지만 이 소비자 불이익 논란에 공정거래위원회가 제도 개선을 추진하게 되자 대한항공이 일단 시범 운영을 해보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어, 현재는 전액 마일리지만 사용을 해서 항공권을 살 수 있게 돼 있는데 복합 결제가 도입되면 마일리지가 부족하더라도 나머지 분은 현금으로 결제를 해서 좌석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약관 개정과 함께 결제 시스템 등 변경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리 빨라도 내년 하반기나 돼서야 도입될 거란 설명입니다. 어, 한편 아시아나항공의 경우에는 아직 별다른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네, 윤 기자 잘 들었습니다.